패스트트랙 충돌 일 심 선고, 나경원, 송언석의 운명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
자, 지금 저기에 국회의원 열 명 이상의 모가지가 달려 있습니다.
자, 재판이 시작되고 무려 오 년 십 개월 만의 일인데요 라는 앵커 리드 멘트가 있습니다.
아.
이야.
오랫동안 기를 모았기 때문에요.
음.
그렇지.
각자 오 년 십 개월씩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자, 두 가지가 이제, 어, 두 가지 주체가 있잖아요.
예.
대기 타고 있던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저렇게까지 시간을 끈 이유가 있죠.
예. 음.
저게 재판의 결과가 나오면 안 된다.
아, 저거는 내가 유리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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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없다.
없다. 왜냐면 뭐 우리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씨씨티비 다 있고 그 화면들이, 방송 화면들이 다 남아 있어요.
음. 네. 누가 진두지휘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.
어, 예?
예.
증거 자료는 이미 오 년 전에 다 넘어가가지고 끝났어요. 재판은 이미 끝난 거야.
예.
시간 끌기만 오 년 넘게 한 겁니다.
그랬지.
그러니까 중간에 나경원 의원이 뭐 했습니까? 한동훈 그 당시 법무장관한테 가가지고 이거 이거 공소 좀 이거 제껴줘.
해줘. 어.
공소 취소하면 재판 없잖아요. 끝나잖아.
내 개인을 위해서 부탁했습니까? 네. <laughs>
<laughs> 제가 제 것만 빼달라고 했어요?
네.
네. <laughs>
그 사건이 왜 나왔느냐?
예.
판사 출신인 나경원 의원은 아는 거예요.
아.
이거는 선고가 나오면 날아간다.
음.
어.
그러면 선고가 안 나오게 해야 된다. 검찰이 공소를 취소하는 방법 외에는 없다.
어.
라고 지들이 알고 있는 겁니다.